안녕하세요. 경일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치 좋고 공기 깨끗한 경산 남천 산전리에 다녀왔어요. 마을을 지나 완만한 언덕을 오르노라면 예쁜 전원주택들이 하나 둘 보입니다. 잘 가꾸어져 있는 정원을 보며 오늘의 토지로 향했는데요. 지나는 길들이 그대로 힐링이었습니다. 산전리는 도심지에서 가까우면서 전원을 오롯이 즐길 수 있는 곳으로 도심지 사는 분들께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마을을 지나 완만한 언덕에 위치해 있어서 시야를 가리는 것 없이 시원한 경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지목이 답인 본 토지는 현재는 경작을 하지 않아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 있었습니다. 햇살이 잘 드는 땅인데 상추도 심고 배추도 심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토지 부근으로 외지인들이 전원주택을 지어 살고 있었는데요. 조용한 곳에서 햇살 받으며 풍경을 감상하는 모습들이 좀 부럽기도 했습니다. 본토지는 체류형 쉼터로 이용하시다가 장기적으로 작은 주택을 지어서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셔도 훌륭한 곳입니다. 전체 면적 662제곱미터 200평으로 본토지는 전체로도 매입이 가능하지만 분할도 가능한 곳입니다. 전체 매입 시 매매가는 2억 6천만 원. 전체가 부담되신다면 분할도 가능하답니다. 위치에 따라 가격은 살짝 차이가 납니다. 이면도로를 접한 코너 땅은 100평 기준 1억 4천만 원, 일면 도로를 접한 곳은 100평 기준 1억 3천만 원입니다. 도로는 아스콘 포장된 4m 도로와 3.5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중앙병원에서는 차량으로 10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곳이네요. 가까운 곳에 체류형 쉼터를 지어놓고 주말 농장으로 채소 키우면서 힐링하다가 정말 이곳이 마음에 든다면 작은 주택을 지어서 친구들을 초대하면 좋겠습니다. 햇살과 전망이 참 좋은 오늘의 토지. 도시와도 사람들과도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살기 좋은 곳 찾으신다면 남천 산전리를 방문해 보세요.